배우 오연서 삼십일 와 김범 이십구 이 열애 사실 인정한 가운데 최근 연예계는 연상연하 커플이 대세가 된 듯 하다. 배우 오연서 삼십일 와 김범 이십구 이 열애 사실 인정한 가운데 최근 연예계는 연상연하 커플이 대세가 된 듯 하다. 오연서 소속사 셀트리온 엔터테인먼트 관계자는 이십구일 매일경제 스타투데이에 두 사람이 현재 교제하고 있는 사이라며 열애 사실을 인정했다. 관계자는 이달 초 드라마 화유기 종영 이후 친한 지인들과 함께한 자리에서 자연스럽게 만나 친분을 이어오다 최근 자연스럽게 만남을 갖게 됐다며 현재 호감을 갖고 서로 조금씩 알아가고 있는 단계라고 밝혔다. 최근 연예계에는 여성이 나이가 더 많은 연상연하 커플 부부가 늘어나고 있다. 대표적인 연상연하 커플에는 송혜교 삼십육, 송중기 삼십삼 부부가 있다. 두 사람은 지난 이천십육 년 케이비에스 이 드라마 태양의 후예에서 인연을 맺고 연인으로 발전, 지난해 시월 삼십일일 결혼하며 아시아 스타 부부가 됐다. 이달 열애 사실을 인정한 박신혜 이십팔, 최태준 이십칠 도 있다. 지난 칠일 열애설이 불거지자 박신혜 소속사 솔트엔터테인먼트는 본인에게 확인한 결과 평소 친한 동료 사이로 지내던 박신혜와 최태준은 작년 연말부터 좋은 감정으로 만남을 이어오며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사이로 지내고 있다며 열애를 인정했다. 현재 케이비에스 이 예능 프로그램 살림하는 남자들에 출연 중인 미나 사십육와 류필립 이십구 은 무려 열일곱 살 나이차를 극복한 대표 연상연하 커플이다. 올해 초 혼인신고를 마친 두 사람은 이천십오 년 열애 공개 당시 나이차로 많은 화제를 모은 바 있으며 미나는 지난해 오월 의경 제대한 류필립을 이 년간 기다리며 변함없는 애정을 보이기도 했다.
이 밖에도 김태희 삼십팔, 비 삼십육 부부, 신민아 삼십오, 김우빈 삼십 커플, 민유린 서른두, 태양 삼십 부부, 추자현 삼십구, 우효광 삼십칠 부부 등 연상연하 커플이 수두룩하다.